근데 이거를 제가 봤을 때 아마추어 분들 이거 따라 하잖아요. 바로 진짜 십 미터, 이십 미터 늘 수도 있어요. 백십! 와, 대박!
앞전 시간에 저희가 아이언을 배웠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이언이 좀 굉장히 많이 좋아졌는데, 사실 진짜 현재 지금 고민인 건 드라이버는 이게 많이 감기고 많이 열려버리면 스타트부터 두 벌타를 먹고 시작하잖아요.
그쵸, 잘 안 맞으면.
네. 드라이버가 저는 진짜 거의 죽어본 적이 있거든요.
원래 페이드 치시니까.
근데 이제 많이 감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프로님한테 점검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언은 쉽게 고쳤는데 드라이버도? 어.
드라이버도 쉽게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원래 이게 뭔가 레슨이 쉬운 건 아닌데, 예, 뭐 한 번에 고쳐지고 이러면 진짜 거의 반은 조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떤 게 문제인지. 네.
한 번씩 이런 게 나와서 스트레스를 받아요.
일단은 네. 어, 지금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페이스 앵글은 똑바로 맞았거든요. 어. 측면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많이 플랫해졌어요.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처지는 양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조금 이렇게 바로 떨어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드로우를 인위적으로 좀 만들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되게 shallow 되면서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세요. 드라이버는 올려치는 거라고 많이 이제 알고 계신데 생각보다 그렇게 올려치지 않아도 되거든요. 올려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올려치냐. 보통은 저희가 어택 앵글이라는 데이터를 보면은 한 일, 이 도에서 오히려 피지에이 같은 경우에는 좀 찍어치는 경우도 있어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그냥 내려오는 정도로 치는 거지 얘를 일부러 올려치려고 이런 식으로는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처지는 양이 좀 많으면서 올려치려는 느낌으로 가다 보니까 채가 맞을 때 이렇게 바로 맞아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올려지면서 맞을 때 각이 이런 식으로 서서 맞으면 toe 쪽이 약간 들려서 맞으면 공이 되게 많이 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그런 연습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어, 백스윙이 올라갈 때 오른손이 어떤 식으로 써야지는지 접히는 방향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임을 먼저 이렇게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되면 바깥쪽으로 들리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몸통 회전이 되면 안쪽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회전되고 나서 이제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펴지는 라인이 여기로 펴져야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바로 떨어지면서 내려와요. 손목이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shallow가 되면서 맞아지는 양이 많아지니까 공이 감기는 볼이 나오는 거거든요. 옛날에 이제 찍었던 영상 보면은 무게중심이 뒤에 있다. 이런 느낌에서 올려치는 느낌이 아니고 떨어졌을 때 이렇게 맞아야 돼요. 무게중심이 이렇게 들리지 않고 떨어져 있는 상태로 맞아야 돼요. 그래서 맞을 때 당시에 이런 느낌이 아니고 드라이버라고 해서 너무 올려치려는 느낌보다는 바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떨어져야 방향성이 조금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나가면서 좋아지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좀 과하게 표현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측으로 약간 슬라이스가 좀 난 건데, 일단은 어, 내려오는 모양이 조금은 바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로리 맥길로이 영상 이런 걸 찾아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 로리 맥길로이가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 게 있어요. 이제 드로우를 치는 사람들은 어쨌든 인아웃을 만들려고 하다 보면 약간씩 shallow가 되잖아요. 근데 그 정도 양이 많아질 때 체크하는 연습 드릴이거든요. 백스윙이 올라왔으면 몸 앞에서 공을 때린다, 이런 이미지를 가지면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센터를 본 상태에서 공을 때린다 라고 생각해야지 드라이버는 올려치는 느낌도 더 잘 살릴 수 있고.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완전 좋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오, 이 채가 그냥 빠져나간 느낌이야.
네.
오?
그래서 요 정도 드로우는 너무 좋은 드로우라서 요 정도면 거의 센터로 들어온 거거든요. 지금 아까보다 클럽 패스도 되게 적어졌고요. 아까는 인아웃이 막 오 도, 육 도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지금은 일 도 정도니까 똑바로 맞은 거고, 페이스 앵글도 똑바로 맞은 거니까 요렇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good shot. 어때요? 확실히 일단 드로우성이긴 해도 이 정도면 거의 스트레이트인 건데, 요 정도 느낌이 나왔을 때 그 전보다 이렇게 감기는 느낌은 전혀 없고.
이거는 확실히 드로우 구질인 거지.
그렇죠. 이게 고쳐진 이유는 지금 올라갔을 때 팔의 움직임에 대한 이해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백스윙이 좀 바로 들어 올라가지고 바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공이 많이 꺾이는 공은 안 나올 거고.
여기서 풀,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풀면 헤드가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체중 이동으로.
아, 아. 이렇게 체중 이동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지나가죠. 그냥 빠져나가요. 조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아까 얘기하신 게 회전할 때 이렇게 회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회전한단 말이에요. 네. 정면에서 보면은 요 느낌에서 요런 느낌으로 회전하는 거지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둘 다 돌아갔어요. 네. 돌아간 모양이 여기 손 모양을 안 보면 비슷할지언정 실제로 채가 다니는 모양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팔이 접히면서 몸통 꺾이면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지금 요런 느낌에서 회전해서 둘러치려고 하다 보니까 공이 감기는 듯한 느낌이 벌써부터 나잖아요.
피니시까지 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는 좀 힘들고, 여기로 보통 이렇게 와서 네. 맞, 맞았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원래 손을 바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형님 스윙이 그전보다 좀 딱딱해진 느낌이에요. 스윙이 불안하면 어떻게 되냐면 몸을 잡고 치려고 해요.
경직한.
합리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공이 가만히 있으니까 제자리에서 움직여서 제자리에서 치면 잘 맞겠다 생각하고 자꾸 몸이 안 움직이려고 그래요. 그 느낌이 지금 백스윙 할 때도 제자리에서 자꾸 모양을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살짝 체중 이동이 움직이는 느낌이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이걸 왜 해야 되냐면 우리가 줄다리기 할 때 진짜 잘하는 사람 보면은 흑, 흑 계속 당겨주셔야 돼요. 흑, 흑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살짝 줘야지 당기는 느낌이 나오지 누워있는 상태에서 당기면 제가 딸려가요. 약간 당길 때도 같이 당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살짝 줬다가 다시 같이 당긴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을 지금 한번 줘보세요. 확, 확, 확 해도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지금 힘주는 느낌 있잖아요. 네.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지금 스윙 모션으로 취한 다음에 당겨주세요. 그쵸? 근데 이게 할 때 지금 보면 그냥 여기서 당기기만 하세요. 살짝 줬다가 당기고 살짝 줬다 당기고. 자, 그쵸. 근데 더 나가도 돼요. 체중 이동, 그렇죠. 그렇죠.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확실히 이걸 당기려고 하니까 이렇게 뭔가 뭔가 이렇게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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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이런 이런 느낌 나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사실 좀 더 줬다가 좀 더 줬다가 훅, 그쵸?
더 갔다가
훅, 그러, 그렇죠. 이거 지금 할 때 보면 힘을 주는 느낌이 어떤 식으로 나야 되는지 예, 조금 감이 오잖아요. 한 번에 실어주는 느낌. 그런데 이 느낌을 할 때 제 하체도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이렇게 턴이 됐어요. 근데 대부분 하체를 많이 사용하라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몸이 얼리 익스텐션 되면서 힘이 빠져요. 예. 스핀 아웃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을 때 같이 나가려고 하면, 힘을 같이 주려고 하면 하체는 알아서 회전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아, 하체를 어떻게 해야지 이런 느낌을 가져가기보다는 그냥 백스윙 올라가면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체는 잡아두고 몸을 꼬아놓으면 어깨가 더 훨씬 많이 회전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상체가 이렇게 되는 경우는 체중 이동이 안 되는 경우 빼고는 없다. 그래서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몸이 꼬여놨으면 여기서 체중 이동만 해도 지금 벌써 어디가 먼저 돌아요? 어깨보다 골반이 먼저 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체중 이동이 되면은 알아서 하체 회전은 되기 때문에 신경은 안 쓰셔도 되고, 그리고 아까 제가 줬다가 당기라 그랬잖아요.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 제가 아마추어 분들 많이 분석을 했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자꾸 백스윙을 이렇게 똑바로도 보내야 되고 낮고 길게 빼야 되고 뭐 이런 고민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을 되게 천천히 빼요. 그러다가 백스윙 올라갈 때 중반부부터 갑자기 훅 빨라졌다가 내려와요. 그러니까 힘을 못 써요. 프로들은 좀 힘 빼고 치는데 멀리 나간 것 같잖아요. 이게 이걸 잘해서 그래요. 오, 좋아요. 훨씬 부드럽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제가 봤을 때 아마추어 분들 이거 따라 하잖아요. 바로 진짜 십 미터, 이십 미터 늘 수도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네요, 여러분. 골프 반장이니까 가능한 거지, 이게 <laughs> 다른 분들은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 갈비뼈 나갑니다. 이 갑자기 이게 엄청 스피드가 빨라지니까
맞아요. 지금 엄청 빨라졌거든요.
이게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 이거 세게 맞았다. 네. 일단은 이렇게 세게 치는데도 방향성도 지금 네. 엄청 좋은 편이고, 골프공 회사가 장타자를 나누는 기준이 백오 마일이에요. 백오 마일이 넘으면 장타자예요. 백육십! 우와. 오! 오, 대박!
아니, 나오지.
우와. 근데 저는 골프반장님 백육십일 마일은 처음 봤거든요.
네. 봤죠, 여러분? 박래성 프로님한테 배우면 이렇게 돼요. 아, 이거는 약간,
그래도 지금 백육십이에요. 백팔 점 삼. 지금 뭔가 마음에 안 드시는데도 비거리가 엄청, 스피드가 일단 엄청 달라요. 그러니까 로리 맥길로이 영상 이런 거 슬로우 안 걸린 거 보면은 시작 때 엄청 빠르고 트랜지션 때 조금 느려졌다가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하면서 때리는 게 엄청 좋거든요.
아, 이건 잘못 맞았다.
이게 방금 위에서 조금 여유가 부족했거든요. 이거를 잘 못 느끼시겠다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팔로스루 지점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여기서 빠르게 가고 여기서 힘 빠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는 안 가잖아요. 보통은 시작이 빠른 구간이 있으면 쉬는 구간이 좀 더 길어지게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엄청 빠르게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약간 느낌에 이런 느낌으로 치다 보면은 엄청 빠르게 칠 수 있어요. 저 지금 한 백이십 마일 넘게 나왔을 거예요.
우와.
그래서
공 똑바로 간 것 봐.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위험하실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바로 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기서부터 느낌을 잡는 거예요. 원, 투 이런 느낌으로. 자, 여기서부터 빠르게. 그 다음에 힘 빠져야 돼요. 그렇죠. 오, 지금 완전 좋아요.
좋아요. 자, 이 느낌으로 방금 그 느낌을 살려서 쳐볼게요. 일단은 백팔 미터로는 안 떨어지잖아요. 백구 마일! 와! 어, 백십 마일 진짜 딱 찍으면 오늘, 네.
아, 잘못 맞았다.
백십? 아, 백구! 백십! 와, 대박! 백십 점 칠!
나왔어. <laughs>
처음이신 거죠?
처음이지.
와, 드로우 이쁘게 걸렸네요. 와, 근데 진짜 스피드도 그러고 볼 스피드도 그러고.
아, 체력이 다 빠졌어요, 지금. 이제 더 이상 못 치겠어.
근데 비거리가 확실히 늘었고, 그리고 예, 스윙의 전반적인 부드러움이 좀 많이 생겼고, 일단 원래 고민이었던 이렇게 덮여가지고 왼쪽으로 하는 고질은 확실히 고쳐졌기 때문에 이 느낌으로 해서 연습하시면 좋은 드라이버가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프로님. 정말 막 훅 때문에 고생도 하고 그래갖고 또 박래성 프로님 찾아와가지고 수업을 받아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네. 어.
아유, 감사합니다. 박래성 프로님 Youtube 채널 지금 기초부터 어, 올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네.
진짜 지식이 많으신 프로님이세요. 지금까지 박래성 프로와 함께하는 골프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